브라보 my life. 정재삼의 만복가.
안녕하세요, 열려입니다. 오늘은 정선에 있는 민둥산에 왔습니다. 새벽길을 달려오면서 왜 민둥산이라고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흔히 나무가 없는 산을 민둥산이라고 부르는데 한자로 동산이라고 합니다. 풍수고서에 이르길 초목이 자라지 못하는 민둥산은 묘자리로 불가하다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초목이 자라지 못할 정도로 척박한 땅에서는 생기의 기적작용이 발생하지 않아 진혈이 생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선의 민둥산은 조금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곳 민둥산은 자연적으로 나무가 없는 것이 아니라 산나무를 많이 나게 하려고 매년 한 번씩 불을 질렀다고 합니다. 그 결과 큰 나무는 사라지고 억새가 줄을 이루는 산으로 변하게 되어 민둥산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소나무 사이로 난 등산로를 따라 올라갔습니다. 절개면에 드러난 암반은 등산로를 따라 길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얼마쯤 올라가 널따란 평지에서 한숨 돌리고 나니 나무 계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계단 좌우로 펼쳐진 억새밭에서는 아직 영글지 않은 억새를 희롱하는 가을바람 소리인지 아니면 바람에게 교태를 부리는 억새의 몸부림인지 가을녘 민둥산 억새는 바람을 타고 저마다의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었습니다. 능선에 오르니 안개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안개비에 젖은 민둥산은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였고 곱게 단장한 야생화는 이곳이 척박한 땅이 아니라 생명의 기운이 넘치는 땅이라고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오늘 민둥산을 찾은 목적은 정상에 있는 작은 연못이 과연 풍수적으로 연관이 있는가입니다. 보시는 이미지가 돌리네입니다. 돌리네는 지질학적으로 석회암이 빗물에 녹아 침하되면서 형성된 웅덩이입니다. 이 지역이 석회암 지대라는 것은 등산로 옆에 하얀색의 바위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질학적으로 이곳에는 5억 년 전 지각운동이 있었는데 그때 얕은 바다에서 뒤적된 석회암이 융기되었다고 합니다. 민둥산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물에 녹는 석회암산입니다. 해서 민둥산의 돌리네는 비에 의한 침하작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곳 지형을 보면 깔때기 모양입니다. 그 중심에 돌리네가 있어 빗물이 모여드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하고 많은 자리에서 왜 이 위치에서 돌리네가 만들어졌냐는 것입니다. 융기되었을 당시 민둥산과 현재의 민둥산과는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분화구처럼 생긴 지형을 보면 맨 처음 이곳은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였는데 오랜 세월 침하작용으로 지금과 같은 모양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지라는 가정하에 왜 이 위치에서 돌리네가 만들어졌을까 하는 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이 궁금증은 계수즉지를 실현하는 수기처에 관한 것으로 풍수 공부에 매우 중요합니다. 평평한 땅에 비가 내리자 석회암이 서서히 녹으면서 침하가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을 자연적 우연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필연으로 볼 것인가입니다. 깔때기의 꼭지점과 같은 돌리네의 위치는 우연이 아닌 필연에 의해 생성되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민둥산 돌리네는 명당자리에 존재하는 수기처이기 때문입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둔덕이 있고 연못이 있습니다. 자연 발생적으로 둔덕과 연못이 생긴 것 같지만 지층을 보면 위쪽으로 솟아오른 곳은 둔덕이고 아래쪽으로 가라앉은 곳은 연못입니다. 이것을 미뤄볼 때 물이 모이게 하는 근원적 원인은 지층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융기되는 과정에서 결정된 지층에 따라 둔덕과 연못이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위치에서 돌리네가 만들어졌을까요? 솟아오르는 산의 기운과 내려앉으려는 연못의 기운이 음양의 조화를 이루고 그 중심점에서 돌리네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기가 타고 내려오는 능선과 이를 멈추게 하는 연못은 음양의 관계이며 이것이 바로 계수즉지의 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수즉지를 실현하는 수기는 화학적 물이 아닌 지층에 의해 발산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진흥수가 세월이 흘러 말랐을지라도 수기처로서 역할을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다음으로 민둥산의 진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기는 삼내약수 쪽에서 내려오다가 진행 방향을 틀어 표시한 지점에서 진혈을 생성하고 남은 여기는 260도로 빠져나가 좌향은 갑자경향입니다. 여기가 수기를 만나 계수즉지를 실현하는 곳이 돌리네입니다. 나무가 서 있는 부분이 진혈입니다. 민둥산의 진혈은 천고지가 넘는 곳에서 생성된 것이 특징으로 바람과 주변의 작격이 조화를 이룬다면 고산에서도 진혈이 생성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명당자리가 공존하는 민둥산에서 계수즉지의 원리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풍수지리는 바람과 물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진혈을 찾고 적확하게 점멸하기 위해서는 계수즉지를 실현하는 수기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만사형통하세요!